그러니까 아까 사람 해골이 나왔죠? 사람의 눈이 두 개잖아. 그죠? 그러면 이거는 음이야. 두 개니까 음이잖아. 귓구멍이 두 개죠? 콧구멍이 두 개죠? 주역에. 검개죠? 그래서 이 밑에 입은 하나야. 그죠? 그 밑에 가슴 하나고 이 두 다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지천태쾌야. 지천태쾌. 최고로 좋은 쾌란 말이야. 이게 사람이 얼굴이야. 와, 눈 두 개. 그죠? 귀 두 개, 콧구멍 두 개. 이게 전부 음이야. 근데 신기한 게 눈 두 개가 들어가면 신경이 하나야. 안에서는 양이야. 눈 두 개 신경이 가서 만나. 콧구멍 두 개 가서 안에 가서 만나, 안 만나? 만나죠? 또 양이 되죠? 요거 콧구멍 두, 귓구멍 두 개 안에 가면 신경이 만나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안에는 또 이게 겉에는 음인데 안에 가면 또 양이야. 또 입이 양인 것 같죠? 안에 들어가면 음이야. 숨구멍과 식도와 후도로 나눠지죠? 공기 들어가는 구멍과 식도가 앞에서는 입에서는 하나인데 안에 들어가면 둘로 딱 쪼개져. 그러니까 실제는 밖에는 양인데 안에 들어가면 음이야. 그렇겠죠? 그러니까 이게 다리도 보면 무릎이 둘로 쪼개져 있어. 그죠? 팔도 둘로 쪼개져 있는 거야. 이것도 실제는 음이야. 겉으로는 하나야. 내부에 들어가면 쪼개져 있는 거야. 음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지천태계라고 그래. 이걸 천지비계라고 그래. 알겠죠? 그러니까 외부로 보면은 가장 상스러운 모습이야. 이게 여자가 하늘에 있고 남자가 땅에 있다. 집안이 편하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괘 중에 제일 좋다. 응? 지천태괘. 알죠? 내가 강의해줬죠? 이거는 천지비계. 맨날 싸운다. 남자가 위에 있고 여자가 밑에 있으니까. 남존여비를 주장해. 그럼 집안이 안 좋아지는 거야. 알았죠? 이거는 제일 좋은 거고, 이거는 천지비계. 제일 나쁜 거야. 그래서 이거는 천지가 아주 안 좋다. 에? 이게 천지비계란 말이에요. 알겠죠?